해안에서 조금 떨어진 고즈넉한 마을.
아, 풍경 너무 좋다.
진짜 좋은데요. 저기 산하면.
산하고 저기 오래된 집도 있고요.
예. 고적하고 동네도.
아, 음악이 나오네?
<laughs> 여기 뭐가 있어요. 이게 뭐지?
아, 무슨 조형물이 있는데요?
책 보는 남자 같아요.
아, 멋있다.
근데 스피커가 있네, 여기.
귀 기울이게 되는데.
아, 귀 기울이게 되는데.
여기 근처에, 예.
이 집에 뭐 사인인 것 같은데 여기 집이 하나 있네.
아, 저기 있네, 집이.
예, 바로 뒤에 있네. 아, 이 집 입구라는 뜻인가 보다, 이게.
그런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일단?
주제송 같은 건가? 한번 가볼까요?
소나무 숲이 진짜 좋다.
길이 딱 나 있네.
어디 무슨 산사에 올라가는 길 같은데?
그러게요.
<laughs>
분위기 있는데요? <laughs>
이 언덕에, 높지도 않은 언덕인데 밑에서는 전혀 안 보였어요.
예.
그죠?
그러니까요. 그냥 동네 길인 줄 알았는데 저 아까 노래가 안 나왔으면.
예.
<laughs> 근데 여기 뒤에 보세요.
오, 요거 멋있다.
산 줄기가 아주 그냥.
연봉이 이렇게 싹 여러 개가 막 겹쳐가지고 그림 같네요.
집 터가 되게 좋네요.
오대산 자락을 마주한 두 번째 집. 마치 이재료에 놓인 캔버스를 닮았는데요. 1층은 적산목을 둘러 따뜻한 분위기를 냈고요. 2층은 하얀 스타코로 마감해 1층과 차별화했네요.
집이 군더더기 하나도 없네요. 그죠?
그러니까 깔끔한데.
진짜 단순하게 재료도 되게 단순하고 콘크리트와 나무 두 개가 그러니까 약간 뭐 무슨 작업장이라든지 뭐 그런 용도로 보통 만든 것 같고 2층은 이제 살림집 같죠.
네. 네. 용도가 다른 것 같죠. 네. 네. 그렇죠.
우리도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laughs>
<laughs> 아, 누가 나오시는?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박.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laughs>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예,
멀리 오시느라
예.
아유, 아유, 멀기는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오다가 보니까 책 읽고 있는 남자가 있고 음악이 나와서
네.
예.
음악을 듣다가 이렇게 돌아보니까 집이 딱 보이더라고요.
예. 근데 노래는 처음 듣는 노래인 것 같고.
네, 제가 부른 건데,
아, 진짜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좀 뭐 아름다운 가사기보다는 좀 재미있는 가사죠.
아.
아, 그래요?
아.
네, 이제 결혼을 이제 저희가 하면서 남편한테 바치고 싶은 그런, 네, <laughs>
아. 보통 반대인데?
반대인데.
맞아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프로포즈도 제가 하고, 네, 뭐
예.
제가 하려고 했는데 좀
이런.
네.
늦었어요. 그래서 기다리다
아.
항상 느려요.
지쳐가지고 이제
<laughs> 제가
아.
먼저.
하는 게 빠르겠다. <laughs>
8년 전 강릉에 온 설치미술가 철희 씨. 세 들어 살던 바닷가 폐가를 꾸며 명소로 만들었습니다. 그 자체로 하나의 작품이었던 집. 게다가 그 집에서 아내 수비 씨와 사랑에 빠지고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됐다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집에서 바깥 사람을 담당하고 있는 박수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집에서 안사람을 담당하고 있는 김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쉐이도 소개해도 될까요? 우리 집은 못 지키고요. 낮잠하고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쉐이라고 합니다. 이사 온 건 10월 30일. 네. 그래서 지금 한 10개월 정도 네, 살았어요.
벌써 그렇게 됐나? 10개월? 오래 살았네.
<laughs> 우리 오래 산 느낌이야. 저는 아직 사실 믿기지 않거든요. 아침에 눈 뜨면 이게 진짜 아직도 사실 실감이 잘 안 나요. 집 자체가 감동이에요. <laughs>
대체 어떤 집이길래 그 자체로 감동일까요? 어디 1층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 집의 1층은 카페로 예정된 큰 공간과 복도 너머 철희 씨의 작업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 새집 느낌이 딱. <laughs> 아, 오.
<laughs> 새칠한 느낌도 있고.
어머, 아직 텅 비었네요. 여기에는 철희 씨의 작품을 전시할 카페를 만들 계획이라는데요. 전면에 시원하게 뚫린 통창으로 마을과 오대산 줄기가 한눈에 들어오고 뒤쪽에 난 창으로는 소나무 숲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벽은 노출 콘크리트로 마감해 갤러리 느낌을 냈네요.
1층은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어쨌든 저희가 건축비에 뭐 그것도 맞추는
네.
예.
것도 그렇고 또 1층은 또 제 느낌을 어느 정도 주고 싶어가지고.
네네. 지금은 무슨 갤러리 같네요. 딱 한 점을 위한 저 그림도 선생님이 그리신 건가요?
네.
아.
제목이 이제 참을 수 없는이라고, 저희가 숨을 참고 살지 못하는 것처럼 사랑 없이는 살 수 없다.
어머, 로맨틱해라.
사랑꾼이시네.
<laughs> 이 정도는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콘크리트 이 면하고 약간 거친 면하고 창틀은 보니까 굉장히 매끈하고 좀 예쁜 제품이 들어와서 두 개가 질감으로도 대비가 되고 색깔로도 대비가 되고.
1층의 창틀은 외장재와 같은 적산목으로 일일이 다 짜넣었다는데요.
나무 창틀 덕분인지 창 너머 풍경이 마치 액자수 그림처럼 보입니다.
근데 저는 이런 나무 창틀이 정말 좋거든요. 그러니까 나무 창틀이 되게 좋은데, 근데 아직은 이제 우리나라 요새 단열 기준이 너무 세져가지고
가정집은 사실 단열 기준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작업실이나 이제 다른 용도의 건물들은 그래도 이게 이렇게 허가가 나는 준공이 되는데,
나무는 이제 수축 팽창 예, 그게 되니까 이제 틈새 바람이 좀 들어오는 문제 때문에 그러는 건데 선생님네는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보니까 나무 창틀도 되게 잘 견실하게 잘 만드셨고, 그다음에 지금 이 분위기에 너무 잘 어울리니까.
남향으로 난 창 너머로 비치는 햇살마저 작품처럼 보입니다.
그럼 저쪽 한번 그 작업 공간도 한번 구경 좀 할까요? 아, 여기는 한 공간인데 문이 없이 약간 이렇게 복도처럼 하고 요쪽 아래쪽에 창을 내서 창, 예, 아, 거의, 예, 밑에서 창을 내고 그다음에 여기,
이쪽에는 이제 작품 같은 걸 걸어야 돼서 밑에 쪽에 창을 내서.
여기가 진짜 본격적인 나중에 갤러리가 되겠네요.
예, 여기가 이제 선생님 작업 공간이군요.
네.
철희 씨는 주로 폐품을 이용해 부피가 큰 설치 작품을 만드는데요. 장비와 작품이 드나들 수 있게 큰 폴딩 도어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상수리 나무가 보이는 창이 있는데요.
보니까 여기 열리는 창이 또 있어가지고 활짝 열면은 이렇게 열리는구나.
예, 활짝 열리네.
활짝 열리네 진짜. <laughs>
야, 저기 남자 보인다.
네.
창을 열면 바로 보이는 전시 공간. 저기 보이는 벤치에 뭐 특별한 사연이 있다는데요.
저희가 바닷가에 살 때 유명한, 그러니까 드라마 출연하셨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저기에 앉고 가셨어요.
아, 네.
아,
아, 누가 유명한 분?
뭐 박보검님,
오,
어,
송혜교님, 그다음에 뭐 전지현님, 이민호님.
아, 유명 한류 스타들만 아니야.
<laughs> 네. 그래서 많은 해외 팬분들이 또 똑같이 안고 가셨어요.
<laughs> 네. 네.
아.
똑같이 저 의자에.
해변가의 첫 집에서 바다를 스케치북 삼아 작품 활동을 해왔던 철희 씨. 특히 지친 영혼들의 벤치라는 작품이 드라마와 각종 영상 매체를 통해 소개되면서 부부의 집은 유명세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유명해진다는 게 좋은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결국엔 집을 잃었으니까요.
철희 씨가 뭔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랜만에 작업입니다. 집에서 쫓겨난 충격으로 한동안 손을 놨었거든요.
그냥 저는 작업할 때의 남편의 모습이 제일 멋있어요. <laughs> 멋있고, 예, 좋아요. 보는 것만으로.
첫 번째 집에서 나오게 됐을 때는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7년 동안 너무 즐거운 생활을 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집에 갔을 때도 나름대로 계획이 많이 있었거든요. 거기도 또 너무 아름다운 곳이었고,
두 번째 집은 바다가 보이는 산골 폐가. 6년 계약을 하고 들어간 이곳을 고치고 작품을 만들며 새로운 꿈을 꾸었지만은 길주인과 집주인 사이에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시골에는 항상 그 길 문제 뭐 그런 문제가 항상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길주인이 일단은 통보를 딱 했어요. 더 이상은 여기 너희 뭐 이 길을 못 쓰게 하겠다. 근데 유일하게 그 길이 아니면 그 집에 못 들어가는 순간이었거든요.
다닐 수.
그래서 서럽다기보다는 뭔가 조금 억울해야 돼. 억울해?
억울하고서 답답하고 그러니까 그게 이 사람은 표출을 잘 이렇게 화를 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 내재되어 있는 그런 게 막 억울하고 답답하고 한 게 확 이렇게 어떻게 나가질 못하니까 이제 막 응급실에도 많이 가고 그런 상황들이 생겼었어요. 남편이 그 공간을 막 예쁘게 꾸며놨었는데 그것을 다 없애야 되는 상황들이 저는 너무 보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집을 지어야겠다.
1년 사이 두 번이나 집에서 쫓겨나면서 마음을 굳게 먹은 수비 씨. 모아둔 돈과 대출을 끌어모아 집을 지었습니다. 그렇게 더 이상 쫓겨나지 않아도 되고 철희 씨의 작품이 부서지지 않아도 되는 부부의 안식처가 생겨났습니다.
아, 먼저 들어가네, 지가.
이제 부부의 생활 공간인 2층을 둘러볼까요?
아이고, 여기. <laughs> 아, 여기 이렇게 됐구나. 여기, 예, 여기도 이제 기역자.
시원하네, 예.
여기가 들어오자마자 부엌이 먼저 보이네요.
네.
주방부터 식탁이 놓인 거실까지 쭉 길게 트여 있는 공간. 1층과 마찬가지로 마창을 냈는데요. 양쪽의 풍경은 물론 환기 효과까지 잡은 일석이조 창입니다.
2000년대 넘어오면서 이제 바뀐 트렌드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방을 줄이고 방을 작게 하고 거실을 줄이고 오히려 이제 이 주방 공간을 제일 개방적이고 집의 중심으로 놓는 게 트렌드인데 선생님이 그냥 그 <laughs> 제대로 요즘 트렌드.
2층은 트렌드에 맞게 길게 트인 주방 겸 거실을 중심으로 양쪽에 두 개의 화장실이 딸린 안방과 게스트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주방에 눈에 띄는 점이 하나 있는데요. 뭔지 보이세요?
근데 여기는 또 되게 재밌는 게 보통 이제 이게 11자형 싱크대잖아요.
네.
그러면 보통 이게 한 90cm에서 한 1m 정도로 보통 잡는데 이게 넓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이렇게 두 명이 들어와서 한 명 이쪽에서 일하고 한 명 이렇게 일해도 될 정도로.
<laughs> 예. 그렇죠. 이쪽에서 일하는데 서로 간섭이 안 되게.
네.
예.
그래서 좁게 써가지고 좀 넓게 쓰고 싶었어요.
그 옛날에 좀 작은 부엌에 싱크대 있어가지고.
네.
네, 뭐 부딪히고 막 이제 이러니까.
그러니까 안에 항상 부딪히고, 그래서 웬만하면 부엌에 안 왔으면 좋겠는데 자꾸 부딪히니까.
네.
그래서
자기 오늘 메뉴 뭐예요?
감자밥에 된장찌개, 오징어 숙회?
<laughs>
이 집의 요리 담당은 철희 씨입니다.
평소에 일 많이 하니까 쉬는 날은 웬만하면 제가 다 해주려고. 제가 안 사람이니까.
새 집에 들어온 후 요리가 더 즐거워졌다는 철희 씨.
주방도 최첨단 시스템으로 돼 있어가지고 요리할 맛이 나는 것 같아요. 7년 동안 부탄가스 하나로 요리를 해 먹었으니까. <laughs> 버너 하나로. 가스버너. 약간 집을 지으면서 또 주방에 대한 로망도 실현이 된 것 같아요. 넓은 주방. <laughs> 물론 주방에 제가 더 오래 있으니까 <laughs> 저의 로망이었었죠.
이렇게 좋아하니 새 집 지은 보람이 있네요. 아우, 정갈하기도 해라. 프로 살림꾼의 면모가 보입니다.
감자가 특히? 감자 너무 맛있어.
행복이 별건가요? 이런 게 행복이죠. 넓은 주방이 철희 씨의 로망이었다면 수비 씨의 로망은 어디였을까요?
아,
이쪽이 확 열려있네.
방이 전망이 아주 좋고, 여기.
화장실도 엄청 되게 창이 크고. 야, 이 자신감 있게 뚫었네요, 화장실.
숲과 색을 맞춘 듯한 초록빛 타일 위로 시원한 풍경이 펼쳐지는 욕실.
아, 진짜 시원하게 뚫었다.
아, 여기 있으면 야외에 있는 느낌 딱 들 것 같아요. 그죠?
예.
네. 근데 단독주택은 이렇게 큰 창을 낼 수가 있는데 사람들이 큰 창을 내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남들이 들여다볼까 봐 창을 크게 못 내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주 자신 있게 <laughs> 벽에 가장 큰 면을 딱 뚫어가지고 시원하게 내셨네.
예. 예.
목욕할 맛이 날 거예요. <laughs>
수비 씨가 가장 신경 쓴 공간이랍니다.
이 집을 만들 때 건축가님한테 화장실을 저희 너무 한이 맺혀가지고 예전에 푸세식 변소에 7년 동안 <laughs> 살았었다 보니까 화장실이 너무 중요했어요.
아. 예, 아, 그 전에서 이제 오래된. 네.
그래서 조금 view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두 개로 나눠졌으면 좋겠고, 개인 화장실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거를 딱 이루고 보니까 너무 볼 때마다 <laughs> 네, 뿌듯해 화장실에 대한.
아. 아, 마음이 뿌듯하고.
아니, 그래서 요즘 화장실이 잘 꾸며진 집이 럭셔리라고. <laughs>
맞아요. 예.
화장실에 한이 맺힌 수비 씨는 복도 건너에 또 하나의 화장실을 배치했답니다. 샤워 부스가 있는 이곳은 철희 씨가 주로 쓴다네요. 그 옆으로는 지인들이 방문하면 묵는 게스트룸이 있습니다. 상수리나무 그늘이 드리워진 창과 귀여운 발코니가 눈에 띄는데요.
아니, 저기 되게 발코니 되게 아늑해 보이죠?
아늑해 보여, 진짜. 딱 의자 두 개 있고, 예.
<laughs> 높이도 그렇고 의자도 되게 예쁘고.
예. <laughs>
어디 한번 나가볼까요?
<laughs>
어우. 예, 아, 이게 딱 1.2m 정도 높이로 했네요.
아.
그죠?
네.
예.
그래서 여기를 일부러 앉으면은 밖에가 안 보이는 높이네요.
밖에서도 안 보이고,
네, 일부러.
네.
밖에, 우리 내가 안 보이고.
밖에서도 내가 안 보이고.
네.
네.
그리고 일어나면은 보이고. 그죠? 앉아서는 하늘 보고.
네.
좋은데요? 마당은 딱 내려다 보이고.
이곳 테라스에서는 안방 테라스가 보입니다. 예전에 집에서는 공간 구분 없이 손님들과 어우러져 지냈던 부부. 새 집에서는 안정감을 위해 각 공간을 양 끝으로 분리했지만은 테라스를 연결 지점으로 두었습니다. 일종의 소통 창구랄까요? 문을 열고 나가기만 하면 언제든 세상과 인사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얘야, 이리 와.
셰이야, 여기. 너 좋아하잖아.
자,
아니, 마당에서 피크닉을 하나요?
얘야.
어째 세희는 움직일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
일로 와.
어?
아유, 우리 새끼.
여기 앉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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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좋아.
새 집에 들어온 후 부부는 종종 마당에서 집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냅니다.
예쁘게, 더 예쁘게 하고 싶다. 여기 벙커도 빨리 하고 싶고. 그치? 화목난로도 좀 갖다 놓고.
이게 바로 불멍보다 더 좋다는 집멍입니다.
가끔은 우리 둘이 이제 이렇게 돗자리 깔아놓고 이렇게 집을 보는데, 아, 그냥 집이 딱 안기니까. 여기 앉으면 <laughs> 우리가 안아줄 수가 없잖아요. 얘가 안기니까 우리한테.
힘든 시간 끝에 지은 이 집이 그저 사랑스럽습니다. 안아주고 싶을 만큼이요.
아침에 되면 갑자기 또 눈물이 나고, 이 사람은 왜 그렇게 우냐 이런데 그냥 이 평화로움이 너무 믿기지 않아서, 네, 그럴 때 눈물이 좀 나요.
저도 가끔 울컥 울컥 할 때 있어요. 새 집을 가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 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헌집을 꾸미거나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해와가지고 뭐 새 집에 가면 내가 할 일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이 할 일이 너무 많아요. <laughs> 꿈을 심어준 것 같아요.
세상의 모진 풍랑을 거쳐온 부부는 이제 새로운 꿈을 꿉니다. 이 집이 부부의 안온한 방파제가 되어주기를 바라봅니다.